내일은 국민가수 최종 발표 시간에 오류가 생겼습니다. 마스터 점수와 관객 점수, 문자 투표의 총합산 결과 발표 시간에 오류가 생겼습니다.
제가 잘못 받은 겁니까? 자막이 잘못된 겁니까?
10위 발표를 하는데 이병찬이라고 올라와서 너무나 놀랐습니다.
제작진은 LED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제작진은 LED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우리 이병찬 씨한테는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예.
형광판에 두 번이나 똑같은 이병찬님이 10위로 올라왔습니다. 결국에는 아나운서가 발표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방송 대사고가 있을 수나 있는 일입니까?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이병찬 씨는 최종 4위로 1차전에 합격하였습니다.
뭐 다른 형들한테 뭐 양보할 생각은 별로 없나요? 네, 없습니다.
이병찬 씨는 마스터들의 점수에도 5위권에 유지하였고 또 시청자의 인기 투표에도 평준화로 5위에서 4위를 유지하였습니다.
아, 네. 없어야죠. 당연히 없어야죠. 지금 뭐
너무나 착해 보이지만 형들에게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신감도 있네요.
김영음 씨가 첫 번째 탈락자입니다.
김영음 씨는 실력도 좋은데 안타깝게 탈락이 되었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자, 김영음 씨가
1등도 했었던 고은성 씨는
고은성 6입니다. 고은성 파이널 갑니다.
6등을 했습니다.
3, 2, 1.
결승 1라운드 3위 이솔로몬입니다.
이 솔로몬 역시 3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안정권입니다. 조연호님이 안타깝게 탈락이 되었으며 손진웅님은 최종 7위로 결정되었습니다. 김희석 씨도 탈락입니다. 마스터들의 점수에서는 공동 4위로 손진욱 씨와 이병찬이 함께 달렸는데 탈락된 것입니다. 이솔로몬은 3위를 계속 유지했었습니다. 이솔로몬, 박창근, 김동현 씨는 1, 2, 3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도 없도록 저희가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미션 전체 1위를 발표합니다. 오늘 유효표로 인정된 박창근 결승 1라운드 최종 1위, 결승.
1라운드
김동현 씨와 박창근 씨는 표정이 없습니다. 그래도 박창근 씨는 덤덤하고 김동현 씨 또한 덤덤하고 그러네요. 최종 1위는 문자 투표로 박창근이 1위였습니다.
가운데 중간 이상이
5위 또한 역전이 이루어졌습니다.
1라운드 5위는
뒤로 밀렸던
박창현입니다.
박창현 씨가 문자 투표로 5등으로 올라갔습니다.
너무 너무 이쁘고 잘하는 친구들이고
동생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과
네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모든 시청자들에게 감사한 말을 전해
저는 이렇게
네네네네.
주었습니다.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었어요.
시청자들의 문자 투표는 실시간으로 다르게 보여지는데요. 다음 주에도 기대가 되네요. 제가 1등에서 6등까지 다 맞추었답니다. 신기하죠? 박창근 씨는 이상우 가수를 많이 닮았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